김해교를 기점으로 부산과 경계를 이루는 김해의 관문. 서낙동강 물길 따라 강물처럼 순한 사람들이 사는 불암동입니다. 강변과 마을, 사람을 연결하는 따뜻한 결속이 단단한 미래로 이어지는 곳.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이음은 노래가 되었습니다. 불암동 주민이 함께 부르는 희망 노래, 불암동 강변연가. 그 시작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김해시 불암동 이백이십에 팔십사 번지 일대가 국토교통부 주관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되면서 불암동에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불암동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를 구심점으로 이어온 불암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사 년이 훌쩍 흐른 이천이십오 년 불암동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지역의 정체성과 해체된 공동체를 되살리는 보석 같은 키워드는 이음. 불암동 강변연가 첫 노래는 마을 이음입니다. 남해 고속도로와 신항만 배후도로 등으로 분절된 마을이 마을길 정비로 다시 이어졌습니다. 주민들의 안전을 책임질 이음 건널목. 소음을 줄인 도로로 걷는 즐거움은 더욱 커졌습니다. 낡고 쇠락한 골목은 정겨운 벽화가 반기는 불암 백년길로 거듭났고, 노후주택이 즐비했던 동네는 집수리 지원 사업으로 몰라보게 쾌적해졌습니다. 도로와 주거 환경이 개선되면서 삶의 기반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불암 백년길 지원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마을에 지나다니면 벽화도 있고 도로도 깨끗하고 강남 못지않게 너무너무 좋고요. 개인적으로 집수리 지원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저희 집이 너무 좋아졌어요. 대문도 바뀌고 또 페인트도 다시 하고 옥상도 수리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불암동 강변연가 두 번째 노래는 강변 이음. 대대로 지켜온 삶의 터전 서낙동강이 다시 주민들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먼저 강변 주민 보행 공간의 환경을 정비하여 안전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이어서 지역 공동체 구심점이 될 복합 거점 공간 강변 이음센터를 만들고, 강변 이음센터와 건너편 강변을 연결하는 강변 이음교를 놓아 도로로 분절된 강변과 마을을 하나로 이었습니다. 주민들이 모여 소통하고 배우고 문화를 나누는 마당과 징검다리가 생긴 겁니다.
강변이음센터는 서낙동 강물을 보면서 서두르지 않아도 결국 하나 되는 여유를 배웁니다. 이음센터가 꿈꾸는 화합도 이와 닮았습니다. 강변이음센터는 일 층 주민쉼터, 푸드스토어, 이 층은 스마트팜과 교육장, 삼 층은 아카이빙 전시장이 조성됩니다. 강과 마을을 하나로 잇는 센터와 이음교처럼 마을 조합과 함께 행복한 불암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불암동 강변연가 세 번째 노래는 세대 이음. 마을을 잇고 강변을 잇는 이유는 결국 사람을 잇기 위해서입니다. 소통 콘서트에서 서로의 근황을 나누고 숨은 길을 펼치며 마음과 마음을 터놓고 밥상머리에서 나누는 소소한 이야기로 주민들 간의 정은 더 두터워졌습니다. 마을과 주민, 주민과 지역을 한데 잇는 강변 이음 축제는 불암의 공간과 자원을 새롭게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시원하게 물살을 가르는 카누 체험부터 드로우 워킹까지, 강변에 살아서 누릴 수 있는 행사부터 불암동을 맛으로 즐기는 장어 미식회와 다채로운 전시 공연까지, 지역의 자원과 주민의 참여가 어우러져 불암은 더 불암다워졌습니다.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힘은 언제나 주민에서 나오는 법. 적재적소 주민 공모 사업은 연령과 성별을 넘어 마을 구성원들의 기발한 아이디어로 채워집니다. 다양한 체험과 전시, 공연은 이음의 결실이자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낸 변화의 무대입니다. 신바람 나는 변화를 전 세대가 즐기는 강변 체험 프로그램 아웃도어 빌리지는 활력 충전의 무대. 패들보드 체험, 노을을 배경으로 달리는 노을런은 불암동을 아웃도어 맛집으로 바꿔놓았죠. 이런 세대 이음의 값진 결실들은 불암의 생생한 기록이 됐습니다. 지역의 따끈한 소식과 자원을 낱낱이 소개하는 바깥은 주민들이 직접 만드는 마을 잡지인데요. 지역 공동체를 더 견고하게 이어서 새 숨을 불어넣는 마중물이 되고 있습니다. 불암동 도시재생의 목적은 뉴딜 사업 이후에도 스스로 이어지는 마을을 만드는 것. 불안 강변이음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은 되살아난 공동체가 자립할 수 있는 근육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레시피를 개발해 협동조합의 자립 역량을 차근차근 쌓고 스마트팜 자격과정으로 마을의 미래를 위해 자생력을 키우는 중인데요. 여기에 일본 가든 오브 리버 센다이 프로젝트, 봉황대 협동조합과의 협약, 청년들의 마을 이슈 서포터즈 활동까지 더해져 스스로 운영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지속가능한 공동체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あの私たちは仙台から来て、都市デザインワークスとガーデン・オブ・ザ・リバー仙台プロジェクトの話をさせてもらいましたけれども、韓国と悩みとかあアイディアとかあ街づくりでこう似てるところはたくさんあると思いますし、えー、そういったところは参考にしてほしいですし、違う部分も当然あると思うので、えー、違いはあ何でしょうね。違いを踏まえて、じゃあどうここの街づくりを進めていったら、都市再生を進めていったらいいかは、また引き続きこう知恵を出し合って協力しながら進めていけたらいいかなと。これこの日をきっかけにして、私たちとキメの皆さん、ブラムの皆さんがまたあ何か次のアクションができることをすごい楽しみにしてます。はい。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마을을 잇고 강변을 잇고 사람을 이어온 시간들. 차곡차곡 쌓아온 시간들은 마음과 마음을 잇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함께여서 가능했던 기적은 불암의 미래를 잇는 강변 연가로 강물처럼 오래오래 울려 퍼질 겁니다.